친구들 안녕! 헬로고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격파를 해볼 거예요. 뭘 해본다고요? 격파 맞았어요. 주먹 격파, 손날 격파, 손끝 격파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보세요. 짜잔 짜잔! 뭐가 보이나요? 자, 우리 주먹 격파를 할 수 있는 주먹 격파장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격파를 할 수 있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도와주세요. 주먹 격파! 얍! 와! 자, 보였나요? 우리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요, 세 개를 격파를 성공을 했어요. 자, 그럼 격파를 성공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우리 친구들이 내려놓고, 자, 합체. 이번에도 또 합체. 자, 이번에도 또 어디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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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합체 해서 다시 준비! 격파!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주먹 격파에 성공을 했으니까 우리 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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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잔 짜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위에 보면 구름이 보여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니까 나무가 보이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구름은 어떻게? 슉슉슉슉슉슉슉슉 손끝 격파! 그리고 나무는 어떻게? 짜잔 짜잔 손날 격파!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격파! 우와! 그리고 나무는 뭐라 그랬죠? 손날 격파! 우와! 또 성공했어요. 자, 오늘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손날! 손날! 격파! 한 번 더 격파! 그렇지. 또 이번엔 손끝 격파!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전부 격파를 성공을 했어요. 격파를 성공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내가 한 거는 내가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얘는 여긴가? 와, 맞았어요. 그러면 얘는 조금 더 키 큰 아이 여긴가? 어우, 또 맞았어요. 자, 얘는 키가 제일 큰 친구. 이렇게인가? 아니네. 이렇게인가? 그렇지. 딩동댕 성공. 짜잔 짜잔. 얘네는 여기에다가 쏙. 자, 여기에다가 쏙. 자, 정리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화이팅! 자, 그럼 이번에는 어? 그러면 나는 친구가 없어요. 나 혼자서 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자꾸 꿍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거치대가 있어요. 자, 거치대를 거치대를 합체. 거치대를 합체. 축축축. 자, 이번에는 또 합체. 축. 또 합체. 자, 이런 모양이 됐네요. 이런 모양이. 자, 그럼 이거는 친구들이 없어도, 다른 친구들이 없어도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나 혼자서도 주먹 꽉 쥐고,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주먹 꽉 쥐고, 하나, 둘, 격파! 와! 성공했다! 네 개를 모두 다 격파를 성공을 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돌려서, 자, 격파 성공한 애들은 옆에다가 치워두고, 자, 이번에는 또 어떻게 한다 그랬죠? 구름은 손끝, 나무는 손날로 한다 그랬어요. 자, 구름 격파, 손, 손끝! 우와! 성공! 자, 이번에는 다른 손으로, 오른손으로 격파! 성공! 자, 이번에는 손난로, 나무, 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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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공했다! 자, 친구들이 이렇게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잠깐만. 격파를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버려놓을까요? 아니에요. 정리를 해야죠. 자, 그럼 정리를 우리 친구들 아까 봤던 것처럼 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다. 성공! 성공! 짜잔, 짜잔, 성공! 짜잔, 짜잔, 성공! 짜잔, 짜잔, 성공! 그리고 계속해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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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여긴가? 여긴가? 성공! 여기도 성공! 여기도 성공! 마지막으로 성공! 자, 그러면 거치대까지 올려놓고, 자, 정리까지 다 끝났다! 빠이빠이!